뭐 축하하는 거야?
기가 텍사스.
<laughs> 우리가 뭔데?
어?
<laughs> 우리가 뭔데?
우리는 테슬라에 올인하는 주주이니까. 머스크 형이 딱 트윗 올렸잖아. 사월 칠일.
짠.
야, 기가 텍사스.
아, 닭발. 음, 먹어봐. 음, 음, 음. 너무 쫄깃쫄깃해. 음, 너무 맵지 않아서 난 딱 맛있는 것 같아.
어, 맛있어.
나한테 딱이야.
음.
요거 알지?
이거 먹어볼까?
여기 손가락 뼈 사이사이에 있는 요거, 그거 뭐라 그래?
음. 몰라.
그 관절. 음,
음. 아, 이건 진짜 맛있어.
음, 그죠?
이게, 음, 아, 이건 먹었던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,
적당한 불맛, 적당한 매운맛. 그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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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, 하여튼, 야, 지난주에 기가 베를린 나왔는데, 기가 텍사스.
음. 그니까, 그니까.
음, 이제 가나? 다음 주에 인도량 발표도 있다며.
그치, 그치. 그때가 이제 사 분기 때 인도량이 삼십만 대가 넘어가지고, 그래서 그때 일월 삼일 날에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올랐을 때가 테슬라가, 어, 그때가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걸로 알고 있거든.
일월 삼일이야? 응, 맞아, 맞아. 삼십만 대.
음, 삼십만 넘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때, 그때가 아마 천오십 대였는데 그냥 한 방에 그냥 천이백 대로 갔거든.
맞아, 맞아. 음, 아, 그랬나?
어, 근데 이제 또 물론 이제 그게 되풀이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인도량이 또 잘 나오고, 근데 또 기가 텍사스 딱 그게 다 그 한 주에 몰려 있거든.
음, 그치. 음, 음,
그러니까 인도량은 뭐 사월 일일로 예상하고 있고, 그다음에 기가 텍사스는 그 뭐야 사월 칠일, 그치?
음. 사월 칠일이야?
어, 그러니까는 어, 다음 주 한 주에 이제 엄청 기대가 되고, 혹시나 전고점 더 뚫어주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어, 행복 회로를 오지게 돌리고 있네요.
음, 음, 음. 야, 이번에 삼슬라 수익 되면 팔아라.
응? 음, 음,
알지? 그날 십삼 퍼센트 올라서 우리 그때가 천칠백만 원 갔던 때야, 삼슬라 수익. 알지?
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
이번에 팔 거지?
어, 팔 거야, 팔 거야.
<laughs>
어, 나 이번에 하- 너무 당해가지고.
아, 야, 아, 진짜 이러, 이랬는데 멈추지 않고 올라가면 어떡하지? 배 아파서 어떡하지?
괜찮아, 그런 거는 이제.
베를린, 인도량, 텍사스.
음,
크, 좋은 소식이 줄줄이네.
그니까. 그 다음에 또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사월 말이야.
그리고 또 이제 지금 뭔가 되게 추세가 좋잖아.
음,
딱 이걸 또 타고 쫙쫙쫙쫙.
음,
근데 전고점, 새로운 전고점 뚫으러 가나?
그니까 기대가 돼.
아, 그럼 좋겠다.
아, 근데 이제 누구나 다 이렇게 기대하니까는 또 우리만 기대하는 게 아닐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좀 불안해. 우리가 또 인간 지표잖아. <laughs>
언제 한번 쉽게 간 적이 있던가.
음,
어? 그리고 그렇게 좀 폭발적인 주가 상승은 항상 우리가 예상하지 못할 때, 그럴 때 오는 것 같아.
음, 그래서 우리가 다 지금 예상하고 있잖아.
이번엔 아닌가?
어, 우리가 지금 다 막 기대하고 있잖아, 막.
이번엔 아닌가? <laughs> 이번에 그 일론 머스크가 올린 거 있잖아, 트위터에.
음, 음,
디자인도 너무, 디자인도 그냥 너무 예쁜데 거기에 또 이제 로데오라는 거를 넣은 것도 난 너무 좋고, 그러니까 너무 테슬라스러우면서 텍사스의 특성도 있으면서 아 그냥 이쁘더라고.
음, 음, 음,
잘해.
음.
뭐 하나 못하는 게 없어. 디자인까지 마음에 들어. 음. 전고점 뚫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렇게 개떡 같은 시장에서 전고점을 뚫는 주식은 테슬라뿐이다. 그럼 태뽕 겁나게 차오르는 거지. 그렇지 않아? 음. 근데 또 왜 우리가 이렇게 기대하는 거지? <laughs> 왜 기대하고 있는 거지?
그러니까 불안해. 그러니까는 어, 이게 다 우리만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닐 거란 말이야.
아,
아니, 지금 불안해.
그만 기대하자. 그만 기대해.
또 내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.
뭐?
어, 누구나 다 아는 호재는 호재도 아니고 누구가 다 아는 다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.
아, 아우, 어, 쭈꾸미 같아. 음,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 음. 다음, 근데 좀 다음 주 기대된다.
기대된다 나도.
야, 이랬다가 처맞더라도 기대는 하자. 오늘 밤만큼은.
네. 음.
<laughs> 오늘 밤만큼은 기대하고 잠들겠어.
어,
아, 맥주가 부족해. 왜 나눠 먹자 그랬어? 일 인 일 캔을 해야지. 음. 음, 맥주 하나 더 먹자.
자자.
아쉽다고.
음.